어떠한 곤경에 처하더라도 절망하지 마라. 모든 어려움에는 반드시 아름다운 무언가가 숨어있다. 신은 어려움을 내리는 동시에 그 옆에 당신을 위한 기회를 준비했을 것이다. 그러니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그것을 발견하는 능력이다. 와우! 사람의 본성은 선하기 때문에 누구든 선을 따르고 선량한 행동을 할 수 있다. 선을 따라야만 아름다워질 수 있으며 선량한 행동을 해야만 그를 둘러싼 세상이 모두 아름다워진다. 와우! 어느 날 괴테가 바이마르 공원을 산책하고 있었다. 그러던 중 그는 한 사람만 지나갈 수 있는 아주 좁은 길에서 자신의 작품을 신랄하게 비판한 비평가와 마주쳤다. 이 비평가는 큰 소리로 말했다. 나는 이제껏 단 한 번도 바보에게 길을 양보한 적이 없소. 그러자 괴테는 미소를 지으며 한쪽으로 비켜서면서 이렇게 말했다. 저는 당신과 달리 바보에게 길을 잘 양보한답니다. 와우! 하하. 오늘은 여기까지. 와우. 말이 많아.